채채채 TV.
여기에 오세요. 여기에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 팔아요, 여기는?
바나나랑 딸기랑 매운 과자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여기 이게 뭐예요, 그런데?
이거 마카요.
마카롱 파는 집이에요?
네.
그러면 저는 딸기맛 하나랑 초록색은 무슨 맛이에요?
매운맛.
메론맛 하나 주세요.
네. 이거하고 이거. 이렇게 드릴게요.
네.
여기는 이렇게 완성됐어요.
와, 감사합니다.
네.
여기요, 계산해 주세요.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영수증은 없나요?
있어요.
주세요.
그럼 나와요.
네.
이제 나왔다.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는 제가 해야 되는데. 안녕히 가세요 해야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안녕히 가세요 해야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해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요? 안녕히 가세요 해야죠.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와, 저기 잘 먹었습니다.
네.